16세기 일본, 그곳에는 흑인 사무라이가 있었다. 일본을 방문했던 이탈리아의 선교사 발리냐뇨는 오다 노부나가에게 한 시종을 헌상했습니다. 노부나가는 숯처럼 검은 피부를 가진 이 시종에게 야스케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. 당시 성인 남성 평균 신장이 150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일본에서 야스케는 188의 큰 키를 가지고 있었고 일본인 남성에 비해 10배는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노부나가는 압도적인 피지컬의 야스케에게 무사의 신분을 주며 가신으로 삼았고 야스케는 본인을 아껴주었던 노부나가를 충실하게 섬겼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부하 미츠히데가 노부나가를 배신하게 되면서 혼노지의 변을 일으켰고 노부나가는 혼노지에서 사망하게 됩니다. 야스케는 주군의 복수를 위해 미츠히데에게 항전하였으나 결국 패배 후 붙잡히게 되었습니다. 야스케는 사무라이답게 죽음을 받아들이고자 했지만 미츠히데는 그를 처형시키지 않고 놓아주었습니다. 미츠히데는 말했습니다.
黒いものは人間ではなく動物と変わらないので殺さない。